안녕하세요. 각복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법원경매는 절대 망하지 않아요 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법원경매하면 아직도 아우 저거 해야 되나? 저거 재테크로서 가능한가? 정말 문제 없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법원경매가 얼마큼 안전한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얼마나 멋진 투자인지를 알 수 있는 게 이제 법원경매인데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세 가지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법원경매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이유는 도매시장이기 때문입니다. 도매시장. 우리가 그 자영업을 하든 뭐 어떤 그 사업을 하든 어떤 원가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도매시장 가서 물건을 구입하게 됩니다. 그럼 부동산의 도매시장은 어디 있냐? 그게 바로 법원 경매시장입니다. 왜냐하면 법원 경매시장은 우리가 유찰제도가 있어서 1차, 2차 떨어져 가지고 중간에 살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시장이 유일하게 법원 경매 도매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물건이 1억이라고 하면은, 그죠? 여기에서 유찰제도를 이용하게 되면은 보통 뭐 8천으로 떨어질 수도 있지만 보통 5천, 4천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 1억짜리의 물건을 4천에 살 수 있다는 거 얼마나 매력적이고 아름답습니까? 그죠? 남들은 돈을 다 주고 살 때 나는 절반 가격에 살 수도 있다. 간혹 어떤 물건 같은 경우에는 1억의 물건에 1억 1천을 주고 살 수도 있어요. 1억 1천에 더. 이유는 그 물건의 가치가 1억 3천의 이상인데 감정이 잘못돼서 내가 1억 1천에 살 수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보통은 어떤 유찰제도를 의해서 떨어집니다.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시세 차이, 1억짜리의 물건을 갖다가 우리가 6천에 낙찰을 받았다 하면은 벌써 시세 차익이 4천에다가 또 어떤 물건에 따라서는 또 월세의 수익도 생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시세 차익과 월세의 수익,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데다가 향후 이 물건의 가치가 올랐을 때는 또 거기에 시세 상승이 있기 때문에 또 금액 갭이 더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법원 경매, 부동산을 도매시장으로 산다는 거는 굉장히 매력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법원 경매를 투자했었을 때 불안하다? 이거는 아닙니다. 이유는 물건을 투자할 때 어떻게 투자를 하냐면은요. 시세 조사 후 그 다음에 완벽하게 투자를 합니다. 자, 저희가 법원 경매를 공부하는 이유가 바로 시세조사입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뭐 권리 분석만 공부하고 입찰을 보는 게 아니라 전 물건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디테일하게 파악을 해서 완벽하게 조사를 해서 이 물건의 입찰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잘못된 투자를 했다. 이거가 투자해가지고 실패를 봤다. 이런 때는 어디에서 문제가 있냐면은 이 시세조사를 완벽하지 않았다. 어떤 권리 분석에서 조금 놓친 부분이 있어도 이 시세조사를 통해서 놓친 부분이 완벽하게 클리어 된 다음에 투자를 하는 게 실패율이 제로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권리 분석만 하고 이 물건 대충 괜찮겠네 투자를 하기 때문에 실패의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실패를 줄이는 이유는 시세조사 후 완벽하게 투자를 한다. 이 시세조사를 한다는 게 이게 경매 공부를 하는 이유거든요. 우리가 경매 공부를 한다 이러면은 권리 분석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저 물건의 시세 가치가 얼마인지, 이 물건의 문제점은 없는지, 투자했을 때 어떤 실패율이 없는지, 어떤 가치를, 어떤 물건의 내용을 완벽하게 100% 클리어한 다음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완벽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법원 경매 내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 투자를 해야 되겠다 하면은 이 시세조사 공부하는 거, 네, 요거를 본인이 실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법원 경매는 할 때, 아, 저거 돈이 많이 들어갈 텐데 부동산 하면은 단가가 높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네, 이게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 이 소액 투자는 금액이 어느 정도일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칠곡 북삼에 그 아파트를 사놨는데요. 로얄 아파트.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방송에서 아니면 유튜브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뭐 제로 투자 이렇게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물건이 제로 투자가 아니라 되려 투자를 해서 세입자를 맞추고 한 2,500만 원 정도가 되려 돈이 들어왔거든요. 이런 것처럼 어떤 물건은 절반 정도의 돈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떤 물건은 이렇게 되려 돈이 되려 나오는 상황도 많이 발생을 해요. 그거는 이제 물건에 따라서 어떤 실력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하는데요. 이 소액 투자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2,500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교육생들 보면 뭐 500만 원부터 뭐 1,000만 원 하면 내 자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냐. 그거는 공부보다는 공부가 우선이기는 하지만 나의 자본금이 1,000만 원이 있던 2천만 원이 있던 그거는 상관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공부를 완벽하게 해놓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에 맞춰서 지방에 있는 물건이 서울에 있는 물건만 좋은 게 아니고 서울 근교에 있는 물건만 좋은 게 아니고 전 대한민국에 있는 전국 각지에 있는 흩어져 있는 물건 중에 가장 투자해도 돈이 되는 물건, 1,000만 원, 2천만 원을 투자해서 돈이 될 수 있는 물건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법원 경매를 할 때 돈이 얼마 정도 필요할까? 이거는 구해하지 말고 1,000만 원이 있든 2천만 원이 있든 그거는 나중 문제인 거고, 내가 공부를 하면서 실력을 키워서 나의 자본금에 맞춰서 가장 돈이 되는 물건을 고르면 됩니다. 그래서 투자를 해서 2천만 원 가지고 은행에 넣어도 돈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 이런 현상에서 2천만 원 가지고 물건을 투자해 놓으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시세차익을 볼 수도 있고 월세 수익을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천만 원 투자해서 내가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그다음에 아니면 30만 원의 월세 수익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그런 수익이 나온다 하면은 이만한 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법원 경매 어렵다, 막연하다, 저거 공부해도 괜찮을까? 저거 투자해도 괜찮을까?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고민되는 시간에 법원 경매 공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좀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도매시장이다. 그 다음에 완벽한 시세 조사 후 투자를 한다. 그러면 제가 안전하겠죠. 그죠? 완벽하게 조사를 했는데 좀 불안하다 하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하게 시세조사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 이게 이제 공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투자금이 얼마 있으면 될까? 이것도 소액, 최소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이런 물건, 돈을 가지고 있어도 얼마든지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법원 경매 시장은 어렵지 않고 무섭지 않고 그다음에 두렵지 않다. 내가 중요한 거는 내가 법원 경매를 통해서 재테크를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순간에 내가 법원 경매에 대해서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다 하면 이 방송을 보시면서 용기 한번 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용기가 한 발짝 나섰을 때 완전히 인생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생각하고 움직이는 거와 아무런 생각을 안 하고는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법원 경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부동산에 대해서 투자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이 순간에 법원 경매를 클릭해서 나도 한번 용기를 내보는 것도 여러분한테 앞으로 먼 훗날 내가 그때 선택을 참 잘했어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강추합니다. 네.